안녕하세요. 히트보이입니다. 오늘은 여기 용인 지곡저수지에 나왔습니다. 친구랑 왔는데 여기서 숭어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 앞에 제 친구가 보이네요. 이제 자, 그리고 제가 사용할 채비, 송어가 좋아하는 FT 컬러 보이시나요? 요걸로 송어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캐스팅 하겠습니다. 네, 던져졌고요. 찍히고 있겠지. 그리고 한 10초에서 이제 15초 정도 기다린 다음에 감겠습니다. 제발 잡혀라. 제발. 이제 액션도 줘야 되고. 잡았다! 오! 오, 뭐야? 잡았다! 바로 앞에서 물었습니다. 됐다, 됐다. 지퍼. 됐다. 야, 빠졌어. 아, 안돼. 여러분, 지금 뜰채가 가방에서 안 꺼내져가지고 송어가 빠져버렸습니다. 네, 정말 안타깝네요. 아, 아깝다. 아씨, 잡을 수 있었는데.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